자, 안에서 지금 작품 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?
어, 진짜 오늘 요번 작품은 어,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이제 생각지도 않은 그러한 명품들도 나온 것 같고요. 명작들도.
아주 그냥 깔끔하게 칼라가 잘 나왔네요.
<laughs> 예, 예.
예.
좀 깔끔한 그러한 게 잘 나온 것 같아요.
자, 예. 자, 이거 받아주시고요. 어, 그건 대작이네요. 어떻습니까? 오!
제가, 제가 이제 원하던 게 이제 녹진사라는 건데요.
어, 녹청자 같이 나왔습니다. 예, 녹진사.
예, 예.
어.
어, 사실 이번에 생각지도 않은 그러한 녹진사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작품이 하나 나왔네요. 아, 요걸 요변이라고 하죠?
예, 요변이라고 합니다.
아,
와, 정말 멋지네.
예.
이게 이 항아리 모양이 용, 용틈이라고 하죠?
용충인데요.
예.
아, 요 시- 그 시중에 있는 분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용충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
예, 용충.
근데 사실은 원래 이름은 그 준항아리라고 합니다.
예. 아, 준항아리.
준항아리.
자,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거 일반인들이 정확하게 요 모양을 용충으로 알으면 되겠습니까?
예, 예, 예. 예. 용충 이렇게 얘기하시면 예, 예. 그 용을 그렸다 그래서 용춤이라고 그랬는데요.
예. 예. 예.
아, 원래 요 형태 자체는 저 저희 선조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준항아리라고 그랬습니다.
아, 준항아리.
예, 예, 예.
예. 뭐, 한 가지만 더 여쭤보는데, 같이 들어갔는데 항아리가 요것만 유독 요렇게 칼라가 나왔는데, 요런 현상은 어떻게, 이, 뭐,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요?
예. 예. 이것도 이제 같은 진사 계열인데요.
예.
어, 물론 그 유약 자체가 좀 틀립니다.
어.
예.
아, 유약 자체가 다른 것 저거보다 약간 다릅니까?
예, 틀립니다.
아, 예, 그렇군요. 나는 같이 들어갔는데, 요거만 이렇게 독특하게 나온 줄 알았는데.
아, 예, 오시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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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멋있습니다. 예. 자, 요거 좀, 요거 좀 받아주세요.
만족스러워. 요거 저보다 저도 저도 좋아한다지만 사실은 그 여성분들이 굉장히 더 좋아하는 그런 색상입니다.
예. 예, 요거 좀 받아주세요. 아, 그런 모양입니까? 예. 자, 그거는 골고루 어떤 눈 내리는 것처럼, 예, 아주 그, 뭔가 이렇게 비 오는 것 같기도 하고, 눈 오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예.
이 작품은?
이 작품도 그 진사로서 좀 독특한 그러한 문양이 나와 있는 상태죠.
아, 예.
예.
그러니까요. 여기서 봐도 참 어떤 그,
예. 뭐 하늘에서 뭐 유성이 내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.
어, 그러니까. 예, 뭐, 폭우, 포, 저, 음,
예. 또는 뭐 지금 겨울이니까 또 이번 그 장작가마 불지피기 행사할 적에 그 흰눈이 많이 내렸지 않습니까?
폭설. <laughs> 눈이 내렸죠. 예.
예, 눈이 내리는 그러한 광경이라고 봐도 되겠죠.
대설. 아, 진짜 눈 내리는 것 같아요. 거꾸로.